안녕하세요. 코스피 상승 마감입니다. 이번에는 이더리움 클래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더리움 클래식은 지금 얼마 전에 내려왔던 하락장에서 다시 복구하고 전에 고점을 뚫어 올렸잖아요. 보시면 이 부분이거든요. 강한 장대 양봉으로 뚫어 올렸는데 그 이후에 오늘도 계속 상승하고 있는 모습이에요. 분봉을 봐도 오 분봉, 이건 오 분봉이거든요. 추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. 근데 이 오 분봉은 뭐 짧아서 언제 깨질지 모르는 거긴 한데, 이게 최근 고점을 보면 육만 원? 이게 역사적 신고가긴 한데 이 부분을 <clears throat> 한 칠만 원 정도예요. 최고점이 칠만 원 조금 넘긴 하는데 이 고점을 뚫어 올리면은 어디까지 갈지 모르거든요. 지금은 오만 원대인데 여기서 한 오십 퍼센트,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오르면은 한 삼십 몇 프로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오르면 이게 칠만 원을 뚫어 올리잖아요. 이제 그때부터 전 이제 시작이라고 보거든요. 근데 이걸 뚫어 올려야지, 못 뚫어 올리는데 못 뚫어 올리면 조금 힘들 것 같긴 해요. 근데 뚫어 올릴 것 같은 느낌이라 말씀드리는 건데 이게 여기서 한번 저항을 받긴 할 것 같거든요. 이 상승, 아유, 상승하는 것도 여기서 한번 뚫고 여기서 한번 지지를 받을 것 같아요. 저항선을 한번 뚫고 지지받고 이렇게 계단식으로 저번에, 아이고, 계단식으로 상승해야 좋거든요. 그래야 나중에 내려올 때 지지받으면서 떨어지니까 그때 대응을 할 수 있어요. 근데 그게 아니고 확 떨어지면 대응이 안 되니까 힘든데, 이거는 지금 잡고 해도, 해도 되긴 하는데 대응이 필요해요. 근데 그게 아니라면은 칠만 원 뚫어 올리고 뚫어 올렸다가 나-, 내려와서 여기 지지 한번 받고 다시 올라갈 때 잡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좀 오래 두고 대응 안 하, 안 하, 난 대응 안 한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오래 두고 들고 가셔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오만 오천 원이니까 매수하셔서 이 가격에 그냥 몇 달 보시고 가셔도 되고, 짧게, 짧은 시간 내에 갈 수도 있는데 그건 확실하지 않으니까 좀 일단 느긋한 마음으로 지켜보실 수 있는 분들은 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